안녕하세요. 세레리아입니다. 어제 저녁부터 비가 오기 시작했는데요. 그동안 옥상에 있는 아프리카 식물들은 대부분 거실로 지난번에 옮겨 놓았는데요. 일부가 아직 옥상에 있다가 어제 오후부터 비가 온다 그래서 어제 낮에 대부분 다 옮겨 놓았고요. 이 아데니움만 지금 남아 있는데요. 이 사막의 장미하고 석화예요. 그런데 이 사막의 장미나 석화는 파키포디움이나 다른 괴근식물보다 추위에 조금 더 강해서 아직 놓아두었고요. 어제 밤부터 비를 흠뻑 맞춰서 이제는 들여놓을 생각입니다. 지금 밤 기온이 내려가면서 이렇게 낙엽이 지고 비가 오면서 이렇게 바닥에도 석화의 잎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어제 비 오기 전에 이 단풍진 모습이 예뻤는데 오늘은 비 오니까 이렇게 축축 처져 있네요. 잠시 후에 석화의 관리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소개하겠습니다. 어제 오후부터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하루 종일 비가 오락가락 하면서 내리고 있고요. 내일 오전까지 비가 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비가 그치고 나면 밤 기온부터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밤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부터 아프리카 식물들은 조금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동안 괴근식물에 대한 관리를 여러 번 올렸는데요. 석화의 재배에 대해서 따로 궁금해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독립적으로 오늘은 석화와 사막의 장미를 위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영상은 아니고요. 요즘 재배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요. 저는 이렇게 그때그때 영상을 올려드릴 겁니다. 이렇게 석화는 꽃도 아름답고 수형도 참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식물 중에 하나인데요. 이 석화는 일반적인 코덱스 식물보다는 관리하기가 조금 편리합니다. 물도 조금 더 좋아하고요. 이런 파키포디움이나 이런 다른 종보다는 조금 관리가 쉽습니다. 그래서 시월 초중순까지는 물을 흠뻑 줘도 성장에 탄력을 받고 오히려 더 건강하게 자라는데요. 시월 말부터는 지역에 따라서는 관리를 좀 세심하게 해야 되는데요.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왔잖아요. 저도 오늘 이렇게 보면 금방 옥상에서 비 맞고 내려왔거든요. 어제 오후부터 오늘 하루 종일 비를 맞았어요. 그런데 이제 밤기온도 떨어지고 너무 흠뻑 맞으면 안 돼서 우선은 들여놓았습니다.
야외에서 재배할 경우 이런 식물한테 가장 위험한 시기는 늦가을이에요. 특히 시월 말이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시월 말에 밤기온이 떨어졌을 때 이렇게 비를 흠뻑 맞고 그냥 놓아두면 이 괴근이 썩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외부에 있어서 비를 흠뻑 맞았는데 경기 북부라면 잠깐 들여놓았다가 이 용토를 말린 다음에 내어놓는 것도 한 방법이고요. 여기 있는 사막의 장미는 구입한 거고요. 요 나머지들은 모두 파종으로 재배한 사막의 장미와 일부는 아라비쿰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요즘 기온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이파리가 떨어질 거예요. 노랗게 돼서. 이거는 정상적인 현상이고요. 외부에 있어도 이렇게 노랗게 떨어지지만 또 밖에서 안으로 들였을 때는 잎끝부터 마르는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 물론 이것은 해가 강해서 일소 현상에 의해서 이렇게 누렇게 됐는데요. 잎끝부터 마르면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랬을 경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몸통이 팽팽하고요. 단단하다면 건강한 거니까 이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지금 이렇게 이파리들이 모두 떨어졌죠. 코덱스 식물 종류는 늦가을이 되면 이 잎을 모두 떨굽니다. 겨울에는 이 앙상한 몸만 남아있게 되죠. 이것은 지난번에 제가 분갈이하는 것도 보여드렸던 사막의 장미인데요. 꽃도 아주 예쁘게 폈던 사막의 장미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지금 단풍이 지고 있죠. 단풍이 지고 이제 잎이 모두 떨어질 거예요. 지금부터 구월 말부터 십일월까지의 물 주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겨울은 단수니까 특별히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거스특 스프레이만 하면 되니까요. 이렇게 작은 화분으로 보여드릴게요. 큰 화분이면 용기가 커야겠죠. 이렇게 풍덩 담그셔도 됩니다. 그냥 담궈 놓아도 돼요. 그래서 구월 말과 시월 초까지는 이렇게 풍덩 담궈서 흠뻑 젖어도 지장이 없고요. 만약에 베란다가 볕이 약하거나 볕이 드는 시간이 좀 짧으면 담그는 시간을 조금 짧게 하시고요. 한 일 분 정도만 담근다든지 이렇게 담그는 시간을 짧게 하지만 볕이 잘 든다면 이렇게 풍덩 담궈서 흠뻑 위에까지 젖게, 큰 화분은 더 높게 물을 해서 이렇게 담그고요. 요즘은 영양제는 주지 않아요. 왜냐면 좀 이따 휴면을 할 거 하잖아요. 그래서 휴면기의 용토에 영양성분이 있는 것은 별로 좋지 않아서 영양제를 주시겠으면 그 직전에 더 주고요. 시월 중순 이후부터는 영양제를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접시에 물을 이렇게 조금만 담그세요. 아주 조금이죠. 반 컵 정도만 이렇게 따르고요. 시월에는 두 가지 방법으로 물을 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접시에 이 화분에 스며들 만큼의 물을 넣고 이렇게 그냥 반나절 놓아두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아예 이렇게 깊은 물에 이렇게 넣어서 일 초, 이 초 해서 한 십 초 정도 이렇게 놓아뒀다가 이렇게 떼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십일월 초까지는 물을 주긴 하는데 너무 또 깊게 흠뻑 주는 것은 좋지 않죠. 그래서 시월까지는 좀 햇빛이 잘 든다면 흠뻑 주시고요. 그리고 시월 말 정도 되면 이 물에 담그는 양을 적게 한다든지, 그러니까 물의 양을, 요 물의 양을 아주 조금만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십일월에는 과습이 염려된다면 이렇게, 이렇게 위에서 어느 정도 스며들 정도로, 너무 또 겉흙 스프레이만 하면 되지 않겠죠. 십일월 말에는 이렇게 주는 방법이 있고요. 십이월에는 그냥 겉흙만 살짝 적게 이렇게만 하고 깊게 주지 않는 것이 좋고요. 아니면 단수해도 됩니다. 만약에 남쪽 지방이라면 십일월 초까지는 좀 어느 정도 흠뻑 주셔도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은 경기 북부 기준이고요. 남쪽은 조금 더 온화한 기후니까 십일월 초까지는 좀 넉넉히 주시고요. 십일월 말로 갈수록 줄여서 주시면 됩니다. 코덱스 식물을 재배하고는 싶은데 조금 어렵게 느껴진다든지 하는 분들께 저는 사막의 장미나 아라비쿰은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대도 다른 코덱스 식물보다는 좀 저렴하게 낮게 형성되어 있어서 추천하는 식물입니다. 꽃도 예쁘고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예요. 오늘 유묘들은 어제 비 오기 전에 이렇게 모두 들어왔는데요. 아직 배치를 완전히 한 건 아니고요. 아직은 외부 베란다에 볕이 좋아서 베란다에 놔뒀다가 들어왔다가 왔다 갔다 좀 하고 있고요. 이런 식물들을 가장 많이 보내는 것은요, 늦가을과 이른 봄입니다. 그러니까 늦가을에 물 절대로 많이 주지 마시고 아데니움이 깊은 잠을 잘 수 있게 준비를 잘 해주시고요. 봄부터 잘 관리하셔서 내년에 같이 예쁜 꽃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